쉬워? 봐봐. 항상 시간에 대한 식을 세우는 거야. 문제가 분명 다 그렇게 나오거든? T시간 후에 위치 혹은 T시간 후에 넓이, T시간 후에 부피, 이런 것들을 내가 식으로 세울 수 있게 되거든. 그런 거 해봤잖아. 몇 초 후에 위치, 몇 초 후에 길이, 몇 초 후에 넓이, 몇 초 후에 부피, 막 이런 거 있잖아. 위치라고 하면 좀 그런가? 길이라고 할게. 그러면 잘 봐. T초의 길이라는 식을 세우면 그게 FT가 될 거거든. 예를 들어 FT라고 해볼게. 그다음 얘를 미분했어. 그럼 F'T라고 하겠지. 이걸 뭐라고 읽게? Fx의 도함수지.
네.
순간 변화율이야. 너의. 순간 변화율이 뭐야? 그 점에서의 미분 계수 접선의 기울기. 그거잖아, 그치? 그럼 fx라는 함수를 넣고 미분하면 뭘 구하는 거야? f'x를 구하는 거지. F'x를 구해서 거기다 숫자를 때려 넣으면 다 뭘 구할 수 있어?
미분계수.
순간 변화율을 다 구할 수 있잖아. 그 순간 변화율들을 다 모아놓은 함수를 우리가 무슨 함수 불러?
도함수.
도함수라 부르지? 맞아? 그럼 길이라는 식을 ft라는 식으로 세웠어? 걔를 미분해. 그럼 이게 뭐냐면 시간에 대한 길이의 변화율이라고 읽는 거야. 그리고 만약에 t라는 놈이 정해져. 3. 그럼 뭐야? 3초일 때 변화율. 그럼 3초일 때 변화율이란 말은 뭐야?
F prime T.
그게 뭐야? 3초라는 그 순간에 대한 뭐야?
순간 변화.
변화율이야. 쉽게 얘기하면. 이해돼? 그러니까 봐봐, 다시. 넓이라는 식을 세울 거야. GT라고 해볼게. 미분해. 그럼 뭐야? 시간에 대한 누구의 변화율?
넓이의 변화율인 거지. 이해하니? 부피라는 식을 세울 거야. HT라고 해볼게. 미분해. 그럼 이것도 뭐야? 시간에 대한 누구의 변화율을 얘기하는 거야? 부피의 변화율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자, 만약에 문제가 다 이렇게 준다고. 누구의 변화율을 구하세요. 누구의 변화율을 구하세요? 누구의 변화율을 구하세요. 그럼 뭐 하라는 얘기야? 식 세우라는 얘기야. 그게 길이에 대한 변화율이면 길이라는 식을 세우고, 넓이에 대한 변화율이면 넓이라는 식을 세우고, 부피에 대한 변화율이면 부피에 대한 식을 세워서 뭐 하라는 얘기야? 미분하라는 얘기야. 도함수 구하라고. 됐어? 그럼 그 점에서 만약에 3이라는 순간에 변화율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하면 미분해서 뭐 대입하라는 얘기야? 3 대입하라는 얘기야. 그게 다른 말로 하면 접선에 뭘 구하는 거고? 기울기를 구하는 거고, 또 다른 말로 하면 뭐야 그게?
미분계수.
미분계수 구하는 거야. 그래서 저번 시간에 이거 했지. 위치를 미분한 게 뭐라고 했어요?
속도.
속도. 그게 기억나? 시간당 위치의 변화율이 속도야. 맞잖아. 맞아? 어. 문제를 풀면서 하나씩 읽어볼게. 대표유형 54번인데 뒤에 건 너네가 해보면 돼. 대표유형 54번. 봐봐. 어렵지 않아? 오른쪽 그림의 키가 여기 가로등이 있어요. 4m짜리 가로등이 있어. 여기에 어떤 애가 서 있어. 키가 1.6m예요. 작지? 남자일까 여자일까? 여자네. 윤서니까 이름이. 윤서 여자겠죠? 남자면 안 되는데. 네, 1.6m예요. 이 사람이 앞으로 움직여. 야, 얘가 초당 얼마로?
3m per
초당 3m per sec의 속력으로 움직여요. 여기까지 왔어요, 얘가. 그러면 그림자가 비친단 말이에요? 빛이 이렇게 탁 때리니까 그림자가 이렇게 생겨. 자, 내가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두 개니까 첫 번째부터 할게. 윤서의 그림자의 앞끝이 움직이는 속도, 속도에 동그라미 쳐. 속도가 뭐라고 했어? 시간당 위치의 변화율이야. 그럼 위치의 식을 세운 다음에 미분하면 되지. 그럼 봐봐. 그림자 끝은 원래 여기 있었죠.
여기 있었지? 근데 이놈이 움직이면서 그림자 끝이 여기까지 간 거지? 그럼 그림자 끝은 얘가 이만큼 움직일 동안 이만큼 움직인 거 맞아? 파란색이 그림자 끝이 움직인 거지? 맞아? 이걸 식으로 세우라고. 알았니? 그럼 봐봐. 내가 아는 건 요걸 알죠? 이놈이 시간당 얼마씩 움직여요?
3m.
3만큼씩 움직이니까 t초 후에 움직인 거리는 3t일 거 아니야? 맞냐고. 그 다음 봐봐. 그럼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인 거 맞아? 요놈의 길이가 1.6m인 거 맞아?
네.
몇 대 몇이야?
4,
40대 16이죠?
4, 네.
약분 때리면 10대 4구 5대 2 맞아?
5대 2. 네.
5대 2인 거야. 5대 2. 어? 그럼 봐. 여기가 5대 2지? 이게 3t면 여기 몇 t? 5대 2.
네.
5대 2니까 3대 2.
2.
3t니까 몇 t?
2T.
2t. 돼? 그럼 고로 그림자 끝이 움직이는 거리는 식으로 세우면 몇 t? 이씨, 안 나와. 몇 t? 아니, 그림자 끝이 움직이는 거리는 몇 t?
5T? 5T.
5t라는 걸 식으로 세운 거 맞아요?
네.
그치? t초가 지나면 그림자는 쭉 5t가 움직인 거야. 이게 위치에 대한 식이지? 그림자의 끝이 움직인 길이에 대한 식이야. 얘를 내가 ft라고 하면 속도는 이걸 뭐 하는 거라고?
2분.
미분하는 거라고. 얼마예요?
5.
5지. 그래서 그림자 끝이 움직인 속도는 5라는 거야. 그래서 이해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 그냥 식을 세워. 그림자 끝이 움직인 식을 세워. 그 다음에 그걸 뭐해? 미분해. 근데 식을 세울 때 뭐에 관련된 식을 세워야 돼?
그치.
t라는 변수를 갖는 식을 세워야지.
아, 네.
시간에 대한 내용을 풀기 때문에 이해해? 그래서 변수는 t를 쓰는 거야. 그래서 1번은 그래서 5야. 2번은 뭐야? 그림자의 길이의 변화율이지. 그럼 누구를 식으로 세워야 돼?
길이.
그렇지. 그림자 길이를 식으로 세워야 되지. 다른 거 알겠어? 그럼 얘 봐봐. 여기서 그림자는 누구야? 이게 그림자 아니야. 이게 그림자 맞지?
네.
이게 그림자 길이야. GT라고 내가 할게. 자, 그림자 길이는 T초가 지나면 몇 T로 늘어나는 거야? 2T가 되는 거야. T초가 지나면 2T. 그거 뭐 하면 돼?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이니까 미분하면 되지? 그래서 G prime T를 구해. 그러니까 얼마?
음.
2라는 걸 답을 구하면 된다고. 이해하냐고 무슨 말인지. 돼? 알겠어? 넘겨봐. 대표형 55번. 아, 혹시 구의 부피나 구의 겉넓이 못 구하는 사람 있나?
그 공식이요?
어.
저 몰라요.
구의 겉넓이는
근데 이거 잘 안 쓰지 않아요?
4파이 R
4파이 r의 제곱이야. 나와, 여기는.
그때 네.
구의 부피는
4, 3분의 4?
3분의 4파이 r의 세제곱이야. 나와. 기본 상식이니까. 됐어? 문제 봐봐. 아, 진짜 쉬워 이거.
음.
반지름의 길이가 2cm짜리 풍선이 있었어.
예.
공기를 넣으면 매초 2mm야. 그럼 0.2cm야. 0.2cm씩 늘어나. 어? 그럼 봐봐. T초 후에는 0.2tcm만큼 늘어났겠지.
네.
자, 이만큼 늘어난 거야? 그럼 구가 풍선이 이만큼 불었겠죠. 이 빨간색 풍선에 대한 겉넓이의 변화율을 구하라는 거야. 겉넓이의 변화율. 그럼 뭘 식으로 세워야 돼?
네.
겉넓이를 식으로 세우는 거야. 겉넓이가 4파이 r의 제곱이니까 4파이 r은 여기다 이거 더하는 거지. 2 플러스 얼마가 돼? 0.2t의 제곱이 되는 거라고. 이게 겉넓이의 식이야, 그치? 이걸 미분해. 그게 뭐야?
네, 네.
변화율이야. 미분하면 8파이 2 플러스 0.2t라고 쓰고 곱하기 안에 거 미분해서 갖다 쓰라고 했어요. 그쵸? 0.2라고 갖다 쓰면 이게 뭐의 변화율?
건널
겉넓이의 변화율이라고. 맞아?
네.
이게 도함수거든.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반지름의 길이가 몇 센티미터가 되었을 때, 그러니까 반지름이 3cm가 되었을 때야.
3.
그거는 몇 초 후니?
5초.
5초 후 거 맞지? 원래 2cm였는데 3cm가 됐다는 얘기 몇 cm 늘어났어? 1cm 늘어난 거지. 그러니까 얼마? 5초 후야, 그치? 그럼 5초 후에 뭘 구하라는 거야? 변화율을 구하라는 얘기야, 그치? 5초일 때 변화율을 구하는 거라고. 여기다 5를 뭐 하면 돼?
네.
T에다 5 대입하면 돼. 이해돼? 그럼 그게 5초일 때 변화율을 구하는 거야. 나머지가 다 똑같이 푸는 거예요.